죄송합니다. 이게 제가 안경을 두 개를 항상 갖고 다녀요.
응,
이 돋보기는 아니고 눈을 수술을 했기 때문에.
응. 아, 백내장.
예. 예, 간단한 말씀인데 우리에게는 사람에게는 이 자조적인 성품도 있지만 이 피조적인 성품도 있어요.
음,
예, 자체적이 그렇게 져 있기 때문에. 근데 나로 나된 나를 찾는 게 또 나를 알고 밝히고 낫고 하는 게 자조를 찾으려고 하는 거지 피조를 찾으려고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.
음,
그죠?
음.
예, 피조를 찾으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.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는 목표는 자조를 찾고 싶고 자조를 찾아서 내가 생명을 낳고 자유자재한 삶을 살고 그러기 위해서 하는 거죠.
아멘.
근데 이 피조라는 거는 공중 모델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거 넘기가 피조에 빠져버리면 넘기가 참 어렵습니다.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렵기도 어렵고 순간적으로 또 쉽기도 하고. 예, 예, 예.
은혜로 되는
우리 이제 이사장님께서는 아주 또 순간적으로 또 쉽게 쉽다, 뭐 그거 어렵냐 하는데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고 쉽게 생각하면 쉬워요.
코 만지기보다 쉽다.
진짜 쉬워요. 아주 쉬워요.
자기 코 만지는 거하고 똑같아.
더 쉽다 그런가?
예, 진짜 코 안 만져주는 것보다도 더 아주 가만히 있는 것보다 쉽대요.
코 만지기보다 쉽다.
예, 이해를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뭔 말을 하려나 <laughs> 잘 모르겠네. 하여튼 오늘의 나는 이런 자조의 생명을 찾고, 예?
음, 자진하고.
이 살다 보면 자꾸 피조적인 이런 삶에 이렇게 얽힐 때도 있어요. 근데 분별을 해야 됩니다. 사실 우리가. 그래서 목적은 어쨌든 자조의 삶을 살고 자조의 내 생명을 다시 또 낳는 거죠. 예, 또 낳고 자유자재한 삶, 예, 그것이 오늘의 나의 길을, 예, 또 그런 모임이기를, 또 그런 사람들의 교류이기를 이렇게 바라는 오늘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